안녕하세요. 오늘의 행복 미미입니다. 오늘 제가 해볼 것은 로블록스에 있는 라이벌인데요. 그 제 영상 시청해주신 시청자분들이 추천해준 그 이 만년서리와 다른 무기들로 해달라는 댓글이 있어서 오늘은 그걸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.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. 고고싱! 일 대일 하고, 자, 일단은 가장 먼저 하는 건 이 만년서리, 단검, 전투도끼, 배낭 이 조합이거든요. 그리고 그 다음 거는 그냥 만년서리와 전투도끼 그 두 개만 쓰는 건데, 그 이건 쉬운데 그 그거 중 하나는 더 하나 하나가 더 있는데 그거는 그 지지 않고 오 연승이거든요. 그거는 잘 못할 수도 있어요. 그래도 최선을 다해. 첫 판이 아주 좋네요. 아, 맞다. 그리고 그 이 무기를, 아니 뭐야, 이 무기를 들고 그 어 어쨌든 이길 겁니다. 다섯 번을 이 무기를 들고. 아이, 일단 만년서리 댐 좀 붙이고 전투도끼로 들어가기. 하지만 내 에임이 문제였다고 한다. 어, 저기다. 호라라. 아, 이게 안 죽어? 티배깅 한 줄. 아, 이걸 맞노? 와, 잘한다. 첫 판부터 아주 위기가 있는데. 좋습니다. 일단 수류탄 하나 날리고. 어, 많이 묻혔어. 아, 지포? 제발 씨포 나이스. 아니면 그 이 무기 따로 하고 오연승 그 따로 할까요? 오연승 따로 하는 게 더 나을 것 같은데. 그렇게 합시다. 오연승을 따로 하는 게 훨씬 나을 것 같아요. 그렇지.
템 좀 묻히고 어느 정도 따라가서, 아, 어디야 어디야. 아, 아, 아. 죽나? 죽나? 아! 아, 십 퍼센트 들지 말고 그냥 그 만년서리 들걸. 제가 단검은 에임이 아직 안 좋아서 단검은 아직 잘 못 씁니다. 컷! 와, 너무 치열한데? 아, 아무래도 부계 같고요. 삼십육 렙. 어이, 망했다 이 판. 아하. 호! 오지마! 아, 이 판 졌다. 일단은 저 수류탄이 먼저 날라오니까 피합시다. 저 수류탄부터. 역시. 어? 어디야? Hello? 아, 오지마! 오지마! 제발! 아, 아, 일단 후퇴, 일단 후퇴. 돌진! 컷! 아, 급사. 급사일 때 그 저주가 하나 있거든요. 저는 급사일 때 웬만하면 무조건 져요, 그냥. 좀 뭐, 맞추고. 오지마! 제발! 나이스! 오, 뭐야. 휴. 좋습니다. 첫 판은 겁나 하드하게 이겼고요. 두 번째 판이 이제 진짜 문제입니다. 아, 그러니까 이게 그 제 실력도 지금 최대한 문제, 아니, 많이 문제인데 그 근접무기랑 그 만년서리만 쓸 수 있거든요. 그 전투도끼랑. 그래서 망할 것 같아요. 일단 근접으로 붙어서 그냥 때리는 게 가장 나을 것 같거든요. 어차피 뭐 상관없으니까.
아, 십 호 때문에 전판에도 겨우 이겼었는데 첫 판부터 위기가 느껴진다. 아, 처음 그 라운드부터. 어, 뭐야, 이게 맞네. 어, 나이스. 라운드 그 끝났으니까 써도 되죠. 아이, 라운드 끝났을 때는 그 이거 써도 되는 거죠? 어, 팔십 댐 정도 붙였다. 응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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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지마! 음. 총검 드신 거 같... 뭐야, 아, 총검 맞네. 총검이 많이 좀, 마, 매우 좀 많이, 엄청나게 좀 많이 아프거든요. 원래 근접으로 붙을 예상이었지만, 오. 근접으로 최대한 안 붙는 게 낫다. <laughs> 하방이요? 아, 오지마. 아, 하방은 망했다. 얼음 대 불이다. 화방으로 올 거거든요. 뭐 하는 거지? <clears throat> 방금 저분 실수를 하신 것 같아요. 혼자 그 얼음광선을. 아, 또 화방. 아, 누구세요? 아, 으, 어, 어, 어. 이게 신무기의 그건가? 아, 이제 문제의 오 연승입니다. 아, 오, 지지 않, 그, 다섯 판 연속으로 지지 않고 이기기입니다. 이게 진짜 문제가 실력이 안 좋아요, 제가. 그래서 이거는 아마, 그, 아마 실패할 것 같거든요.
근데 최대한 다 해, 다, 그, 열심히 해보겠습니다. 음, 트롤 들어야지. 모종삽, 트롤. 그, 저기, 앞에다가 이렇게 하나 막아야지. 역시 내가 뭐가 올 줄 알았다니까. 한 명. 와우. 우리 팀 뭐지? 이럴 때 또 내가 이런 걸 넣으면 안 되지. 아, 아, 싶어 들었구나. 한 명. 에헤이. 아이고. 하이! 텟카이! 된장. 행. 행. 어쩔 시포. 어쩔 리볼. 나이스. 와, 우리 팀 겁나 잘하네요. 거의 무슨 프로예요. 한 명. 에헤이. 아. 응애! 흥애! 컷! 아, 내가 안 컷. 쓰나, 난 에임이 왜 이렇게 안 좋을까? 아이, 깜짝이야. 아이, 뭐야. 어, 저건 내가 먹어야지. 노줌. 아이고. 나이스. 순식간에 오 대, 아, 그, 사 대 오. 아, 사 대 영. 아. 이걸 맞추노? 이걸 못 맞추노? 우리 팀 나이스. 응, 누구세요? 오, 뭐야. 나이스. 우리 팀이 다 하네요. 대형 교차로. 아니, 전장 진짜 에바야. 나 맨날 하던, 나 맨날 하단 말이야. 에헤이. 일단 첫 판이니까 이거 들게요. 우리 팀 그 쓴 한 명, 저까지 포함해서 두 명. 나 wrapping 안 끼고 왔나?
어, 뭐냐 쟤네. 아, 일단 두 명. 나이스. 에이, 그 운빨입니다. 오해하지 마세요. 핵 아닙니다. 운빨이에요. 아예 진짜, 아, 어, 너무 무서워. 우리 팀한테. 아야. 원래 제 에임은, 아, 이거 아닙니다. 원래 제 에임은, 어, 이게 아닌데. 원래 제 에임은 이렇답니다. 못 맞춰요, 그냥. 그래놓고도 죽는 게 일상이죠. 그리고 우리 팀이 이렇게 항상 캐리를 한다. 나이스. 이번엔 저 안 뛰었고. 아, 한 대. 나이스. 어. 아, 누구세요? 응. 나이스. 음, 이분들을 보니까 스나를 쓸 때 신중하게 쓰네요. 맞아, 나 항상 그냥 대충 쐈어. 그게 문제였구나. 일단 이번에 이거 타고. 어라? 뭐지? 핵 아닙니다. 근데 방금 그 두 명한테 맞은 것 같은데, 그 에임이 오해인가? 제가 잘못 본 거겠죠? 한 명 도와줘. 컷! 텟카이? 아, 두 번째 판, 아이, 뭐야. 두 번째 판도 어찌저찌 어찌저찌 해가지고 이기긴 했고요. 아, 상대팀 렙이 엄청 높네요. 이 판은 진 걸로. 아, 비가레나 진짜 에반데. 아, 아, 망했다. 아, 이러면 진 거 같은데. 음, 점프 패드로 빨리 그냥 갑시다. 그때처럼 그냥 운빨로 죽일 수도 있거든요. 어, 뭐야. 나 뭐에 맞은 거지? 그, 활인가? 그, 활시 당기는 소리가 안 들렸는데. 진짜 나 뭐에 맞은 거지? 근데 백이십 대 활, 그, 헤딩밖에 없는 걸로 아는데.
어, 우리 팀이 죽이네요. 아, 활 맞네, 저 사람. 어, 나 아무것도 안 했는데. 오랜만에 나스나. 이유는 그냥 제가 하고 싶어입니다. 컷! 텟카이 까비! 텟카! 음. 근데 렙이 높은 분들은 다 스나를 잘 쓰시던데. 누구세요? 오지 마세요. 올라가기. 어? 아니, 무슨 사방이 저기야. 튀어? 와우. 나이스. 와, 오. 이겼어. 우리 팀 저 빼고 다 잘하네요. 아, 나이스. 우리 팀 또 에이스 하시나? 아, 이 판은 무리다. 와, 나 저격 말고 딴 거 들 걸 그랬나? 아, 구급상자를 들면 되게, 음, 뭐예요 이게? What the, 아니, what the hell? What the, 아, 쓰나 안 쓸 거야. 이 판까지 지면 진짜 그냥 망했거든요? 이 판까지 지면 그냥 포기해야 돼요, 그냥. 그, 다섯 판 연속으로 하는 건데, 그, 이 판이 지면, 그 다섯 번 연속으로 하기가 안 되는 거기 때문에, 아, 진작에 돌격 들걸, 아니, 돌격 들걸. 아, 두 판을 더 이겨야 하는데. 어, 야, 이쪽에 너무 많은데? 허, 일단 가장 큰 위기는 극복. 이게 맞는다고? 아. 아. 그래도 두 번은 이겼네. 네, 여러분, 이렇게 해서 오늘 그 미션 하나는 그 실패를 하긴 했지만 그 두 판은 이겼어요. 네, 여러분, 이렇게 해서 그 이 영상은 이제 끝이 났고요. 그럼 여러분들 다음에 더 재밌는 영상을 가져오겠습니다. 그럼 여러분들 안녕!